짜잔 떨어진다?
떨어진다, 이거. 웅이 미끄럼틀 탄다.
예, 여기 윙꽃한다.
어디가?
어디가 나한테 운대.
어, 그렇대? 살살 만져, 야옹이. 아가 야옹이, 살살. 아우, 이뻐. 그치? 어, 잘했어. 손 탁탁. 귀엽지?
응.
쟤 또 미끄럼틀 탈 건가 봐.
채?
어디가? 엄마? 어디가? <laughs>
애기 조금 해도 나 들어가. 너 먼저 누가 애기 너무 작아서 안 들어가.
안 들어가죠?
어.
거기 뭐 있어? 아무것도 없는데. <laughs>
아무것도 없는데.
신기한가 봐. 아이고, 애치하네, 애치해.
뭐지? 애치.